실버타운 고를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다섯 가지. 이지희. 노후 주거지로 시니어타운을 선택하려는 사람이 늘어나면서 시니어타운에 관한 정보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시니어타운을 소개하는 책들도 발간되고 각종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서 전국의 다양한 시설들을 친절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정보는 각 시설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자세히 설명돼 있고, 보증금에 대한 안전장치, 의료 시스템, 부대시설 및 프로그램 등이 중요하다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정보입니다. 이번 칼럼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러나 시니어타운을 선택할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다섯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연령과 건강 상태에 따라 나에게 맞는 시니어타운이 다를 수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시니어타운은 법적으로 만 육십 세 이상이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부부가 교직에서 은퇴하고 연금 수급자가 되어 육십 대의 시니어타운에 입주한 경우를 필자도 본 적은 있지만 육십 대의 시니어타운에 입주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보통 배우자 한쪽이 사망하거나 건강이 악화돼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일상생활을 할 수 있을 때 어르신과 자녀들 모두 시니어타운 입주를 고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현재 주요 시니어타운 입주자의 평균 연령은 칠십 대 후반에서 팔십 대 중반으로 시설에서도 고령화 현상이 나타나고 있으며 입주 시 연령을 팔십오 세로 제한하는 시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맞는 시니어타운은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입주할 어르신이 본인의 연령과 건강 상태에 맞는 시설을 찾기 위해 다양한 시설을 직접 눈으로 보고 견학해봐야 합니다. 우리가 집을 구할 때 한 곳만 보고 바로 계약하지 않는 것처럼 시니어타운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시니어타운은 본인이 살던 집을 처분하고 시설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고 시설에서 생활하던 어르신이 다른 시설로 옮기는 경우는 있으나 다시 아파트 등으로 돌아가는 것은 드물기 때문에 신중히 고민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여러 곳을 돌아보고 시설 분위기는 어떤지, 입주자들의 건강 상태는 어느 정도인지 파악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비교적 젊고 액티브한 어르신이 많은 시설이 있는 반면 입주자들의 평균 연령이 높고 월 생활비가 비싼 대신 제공되는 서비스가 많은 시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령으로 거동이 불편해 일상생활에 많은 도움을 받아야 하는 어르신에게 수영장, 골프시설, 헬스장 등의 부대시설보다는 의료 시스템, 균형 잡힌 식사 주 이 회 이상의 청소 및 세탁 서비스가 더 필요할 것입니다. 따라서 본인의 연령과 건강 상태를 고려해 시설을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입주할 당사자가 직접 시설을 보고 결정해야 합니다. 어릴 때 자녀의 보호자는 부모지만 노인이 되고 나면 노인의 보호자는 자녀가 됩니다. 시니어타운을 선택할 때도 보호자인 자녀와 동행하거나 아니면 보호자만 시설에 와서 상담을 하고 가는 케이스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설을 선택할 때는 반드시 입주할 어르신이 직접 시니어타운에 방문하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고령의 거동이 불편해서 어차피 비용을 보호자인 자녀가 지불할 것이기 때문에 어르신의 의사를 무시하고 살 곳을 결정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실제로 자녀들이 본인의 부모님이 생활할 시설을 보고 마음에 들어 계약금을 지불하고 입주할 날이 돼 어르신을 모시고 왔는데 어르신의 입주 거부로 방에 한 발자국도 들어가 보지 못하고 위약금만 물고 돌아간 경우도 있습니다. 노인의 자기 결정권은 매우 중요하며 침해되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월 생활비는 물가 상승률에 따라 인상될 수 있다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시니어타운은 보증금과 월 생활비 방식으로 운영되는 곳이 대부분입니다. 보증금은 계약 시 지불하는 것으로 전세 보증금 개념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보증금은 처음 계약 시 목돈이 들어가지만 퇴소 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월 생활비는 다릅니다. 현재 월 생활비가 이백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이 금액이 사는 내내 동일하지 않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물가 상승률에 따라 보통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매년 생활비가 오를 수 있습니다. 입주할 당시에는 월 생활비가 이백만 원이었으나 몇 년 뒤에는 몇십만 원의 차이가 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것을 고려하지 않고 입주했다가 생활비 인상으로 인해 좀 더 저렴한 시설로 옮길지를 고민하는 어르신도 있습니다. 노인이 되면 젊었을 때에 비해 수입이 한정적이기도 하고 당초 예상했던 여명보다 길어져서 자식들의 부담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비용을 자녀들이 지불하는 경우 입주자들이 고령이 될수록 보호자인 자녀들도 고령이 되기 때문에 비용 부담이 점점 증가하게 됩니다. 나에게 맞는 시니어타운을 고를 때 월 생활비가 인상된다는 것을 반드시 고려해 입주 가능한 시니어타운을 골라야 합니다. 네 번째, 의무식에 따라 생활비가 달라질 수 있지만 비용보다는 건강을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니어타운에는 의무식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식사를 하지 않아도 정해진 의무식수만큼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제도입니다. 하루 세끼 월 구십 식의 의무식이 있는 시설이 있는 반면 월 삼십 식, 월 이십 식 등 시설에 따라 의무식수는 다양합니다. 의무식 외에 추가적으로 식사하는 비용은 식수만큼 생활비에 추가된다고 보면 됩니다. 의무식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은데 의무식은 의외로 매우 중요합니다. 의무식은 운영자들에게는 안정적인 식당 운영 측면에서, 어르신에게는 건강관리와 안위 확인이라는 측면에서 모두에게 필요한 제도입니다. 시설에서 식사는 정해진 시간에 식당에 모여서 하기 때문에 어르신들을 방에서 나오게 만들고 밥을 먹으면서 누군가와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고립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내가 하루 두 끼 월 육십 식의 식사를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삼십 식의 의무식이 있는 곳에 입주했다면 추가 삼십 식에 대한 식비가 생활비에 추가될 것입니다.
드물지만 비용이 추가되는 것 때문에 식사를 하지 않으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르신에게 식사는 매우 중요하며 건강과 직결되는 부분이라서 주의해야 합니다. 돈을 조금 아끼려다가 건강을 잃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가족과 지인들이 찾아오기 쉬운 곳, 다시 말해 접근성이 중요합니다. 시니어타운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중요한 점 중 하나는 가족과 지인들이 찾아오기 쉬운 곳이어야 합니다. 즉, 교통이 편리해야 합니다. 자녀들이 부모님을 뵈러 오는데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접근성이 떨어진다면 부모님을 만나러 오는 횟수가 줄어들 것이고, 반대로 어르신이 친구를 만나러 가거나 자녀들을 만나러 가는데 어려움을 겪는다면 아무리 자연 친화적이고 환경이 좋다고 해도 삶의 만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입주자의 경우 고령으로 운전면허를 반납하거나 갖고 있던 차를 처분하고 입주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시설에 따라 인근 역이나 버스 정류장까지 셔틀버스를 운행하는 곳도 있기 때문에 입주 전 셔틀버스 운행 여부나 역, 시내와의 접근성이 어떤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니어타운은 생활 공간입니다. 자유롭게 외출도 하고 외식도 하고 친구들을 만나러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시니어타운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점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앞서 언급한 내용 이외에도 고려해야 할 점들은 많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시니어타운에 입주해 행복한 노후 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좋은 시설이란 결국 나에게 맞는 내가 생활하는 데 편하고 즐거운 곳으로 나에게 맞는 시설을 잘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상 실버타운 고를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다섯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오전에는 건강을, 오후에는 부를 얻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